피하지 말고 직면해야 하는 우주적 힘. 데이에너지 2025년 7월 5일 토요일 오라. 메인 에너지. 메인 에너지는 완드3카드. 오늘 키워드는 일의 확장이다. 연두색과 빨간색의 망토를 입은 한 남자가 언덕 위에 서서 바다를 내려다보고 있다. 그의 주변에는 세 개의 지팡이가 꽂혀있고 그중 하나를 잡고 서 있다. 바다 위에는 세 척의 배가 그의 상품을 실어 나르고 있다. 이 카드에서는 세 개의 지팡이와 세 척의 배, 그리고 지팡이에 난 싹도 세 개씩이다. 3은 최초의 완성을 나타내며 앞으로 더 확장해 나갈 수 있음을 말해주는 수이다. 그는 자신의 상품을 고귀한 것으로 교환하여 더 큰 성공을 얻고자 투자하고 있는 사업가이다. 오늘 당신은 자신의 일을 더 확장하려는 에너지이다. 조언 카드. 우주의 조언은 데빌카드. 오늘 키워드는 현실적인 강박이다. 뿔이 난 염소의 머리에 인간의 상반신과 염소의 하반신을 하고 있는 악마가 제단 위에 앉아있다. 그의 오른손은 교황과 반대되는 악마의 상징을 하고 있으며 왼손은 횃불을 지상을 향해 들고 있어 신의 열정을 파괴하겠다는 의도를 보여주고 있다. 제단에 연결된 쇠사슬은 아담과 이브로 보이는 남녀의 목에 걸려있다. 그들의 머리에는 뿔이 나 있으며 꼬리가 달려있어 태초의 선의가 그릇되게 사용되고 있음을 말해주고 있다. 그러나 그들의 목에 걸린 쇠사슬이 헐렁하게 매어 있는 것으로 보아 자신의 의지로 벗어날 수 있음을 암시하고 있다. 오늘 자신의 일을 더 확장하려는 당신에게 우주는 현실적인 강박에서 벗어나라고 조언한다. 이제 당신의 의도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본질적인 우주적 힘에 직면해야 함을 말해주고 있다. 어둠 없이는 빛을 찾을 수 없듯이 인간은 누구나 자신 내면의 두려움, 과거의 정신적 외상, 어두운 욕망 같은 어두운 면을 가지고 있다. 오늘 우주는 이러한 어두운 그림자가 나를 노예로 삼지 않도록 깨어나야 한다고 말해주고 있는 것이다. 상대적인 패배의식이나 경쟁심, 과거에 집착하고 있지는 않은가? 이것은 다 환영이다. 따라서 자신을 잘 관찰하고 상황을 정확하게 해석하고 의도한 대로 실천하면 벗어날 수 있다. 이 과정이 오히려 당신을 자유롭게 해방시켜 줄 것이다.